못 걷겠어요. 이제 진짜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일 킬로미터. 해바라기 예쁘다. 이 해바라기는 해를 안 보고 땅을 보고 있네. 땅바라기네. 이만큼 올라왔어. 이만큼. 다리 존나 것 같아 근데. 아, 이쁘긴 되게 이쁘네. 와, 이만큼 더 남았어. 하늘은 내 맘을 아는지 모르는지 너는 예쁘기만 하구나. 와, 다 보인다 여기. 여기가 끝일 거야. 이제부터는 내리막길일 거야. 맞을 것 같아요, 내 생각이. 그늘도 없어갖고 쉴 데도 없고. 지금 시간 알려드릴게요. 열두 시. 어, 내리막길 맞나 보다. Yes. 오케이, 여기 써있네. 내리막. 어. 아, 어, 살겠다. 아, 진짜 배고프다. 배고프고 덥고 힘들고. 근데 내리막이라서 기분이 너무 좋아. 아니, 마음 같아서는 저기서 한숨 자고 싶은데 너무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서 잘 수가 없어. 좀만 쉬자. 근데 파이팅! 못 걷겠어요. 배고픈 거보다 힘든 게 더 못 참겠어. 잘라고요. 좀만 자고 일어나려고. 잘 잤다. 잘 잤는데 너무 배고파요. 한 시간 걸어가야 되는데 지금 한 시거든요. 어떻게 걸어가냐. 걸어가야지. 방법 있나. 지금 물도 없고 먹을 게 아무것도 없네. 아, 힘들다. 자, 다시 출발입니다. 아, 근데 선크림 바르고 가야지. 또 코 빨갛다고 뭐라 그러겠다. 고양이 안녕. 고양이 안녕. 응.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일로. 도망갔어. 어, 다행히 여기 슈퍼가 있는데 뭐라도 사 먹어야겠어요. 열었나 근데? 안 열었네요. 닫았어. 자, 지금은 십육 킬로미터 남았어요. 삼십칠 킬로미터에서 시작해 십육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이십 킬로미터 걸은 거예요. 이십 킬로미터. 그래도 그렇게 힘든 언덕 걷는 거 치고, 아, 모자 왜 이래 자꾸 힘들어 죽겠는데 이렇게 웃겨져. 캐리비안 해적같이. 아씨, 알아서 해라. 와, 다 왔다. 보세요. 어디, 어디를 걸어왔는지. 와, 끝에 산에부터 온 거예요. 거의 다 왔다. 여기 좀만 더 가면 식당 있을 것 같아요. 닫은 것 같아. 닫았네. 죄송해요. 오늘 쉽니다. 그래, 쉬어라. 여기 정식 있네. 김가네. 김밥 하는 그 체인점 김가네 아닌 것 같은데. 자, 된장찌개, 두루치기, 정식, 기업집 정식 배달. 여기도 장사 안 한대요. 어쩔 수 없이 딴 데로 더 들어가야 돼. 자, 또 돼지국밥 먹으러 왔어요. 자, 돼지국밥 엄청 많이 먹는다. 질리도록 먹네. 근데 질리지도 않아요. 국밥을 좋아해갖고. 맥주 딱 하나만 더 마시고 싶다. 참아야지. 밥을 먹었으니까 이제는 당을 충전할 시간. 당 꼭 충전해줘야 돼요. 십일 킬로미터 남았다. 십일 킬로미터 할 수 있다. 캐리비안 해적 할 수 있다. 자, 칠 점 칠 킬로미터 할 수 있다. 아, 제가 걷는 이 거리는 공장단지예요. 그래갖고 공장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거의 한 십 킬로미터 가까이를 거-, 걸었는데 다 공장이에요. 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있나 봐요. 가나, 중국, 일본, 필리핀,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방글라데시 뭐 다 있네. 공장들이 엄청 많죠? 아, 좀 쉬어야겠어요. 네, 그늘 좀 앉아야겠어. 오 킬로미터를 쉼없이 걸었네. 삼십칠 킬로미터가 길긴 엄청 길어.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어. 한 칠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한 시간만 더 걸으면 될 것 같아. 아, 좀 누워야겠다. 아우. 아, 아, 이미 삼십일 킬로미터를 걸으니까 한번 쉬고 다시 일어나니까 어, 막 다리가 안 움직이네. 아, 이제 육 킬로미터나 남았네. 미치겠다. 아, 또 오르막길이네요. 또 오르막. 아, 진짜 오늘 장난 아니네요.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어. 근데 모자는, <laughs> 모자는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좀 앉자. 아, 아, 너무너무 힘드네요. 너무너무 힘들어. 자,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할 수 있다! 아, 여기는 진짜 너무 위험하다. 길이 요만큼 있네. 네이버 지도는 왜 나를 일로 알려주냐. 어, 이제 어느 정도 아파트 단지에 들어왔어요. 사람 사는 동네. 삼 점 칠 킬로미터. 자, 이제 김해 완전 들어왔습니다. 김해가, 전 김해 오기 전까지는 되게 시골인 줄 알았는데 저번에 와서 보니까 아파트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조용하고 사람 살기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분당 같은 느낌. 아까 신호등에서 너무 힘들어서 쪼그려 앉았어요. 신호가 바뀌어서 이제 딱 일어났는데 빈혈이 팍 돌아갔고 그 파란색 신호를 못 건넜어요. 쓰러질 것 같아서. 그래갖고 한번 그 신호 하나 보내고 좀 정신 차린 다음에 <laughs> 아, 지금 그 정도예요. 와, 이렇게 힘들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아, 이거 정신력으로 가고 있어. 정신력으로 진짜로. 이제 진짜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일 킬로미터. 삼십육 킬로미터를 걸은 거야 내가. 와, 진짜 대박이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김해 문화의 전당. 아주 김해 좋네. 도착했어요. 도착했어. 삼십칠 킬로미터 걸었다. 이게 삼십칠 킬로미터 걸은 사람의 표정이에요. 하, 평범한 것 같죠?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찌들어 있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하, 더 이상 촬영도 못하겠다. 나중에 좀 씻고 좀 할게요. 씻고. 어머니 그러면 입원 며칠이나 하셨던 거예요?
응, 지금 수요일부터 수요일 저녁에 들어가가지고 오늘 이제 또 출근.
어머니 케어 잘 하시고요.
응, 그래.
예.
응. 대단하다.
아,
젊으니까 그래 한번 도전할 만도 하다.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응, 그래.
네네.
잘가. 조심해서 또 걸어가라.
네, 어머니.
<laughs> 조심해서.
<laughs> 네, 마 마지막이다 오늘.
축하한다.
파이팅.
아, 아, 니네 어머니 너무 웃긴 게 <laughs> 국토대장정 하고 있는 사람한테 차로 데려다 주시겠다고.
얼마나 애가 쓰이면 그러냐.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울에서까지 걸어왔다고 하니까. 조심해서 가, 오빠.
고맙다.
파이팅.
어, 연락할게.
전화하고.
어.
나중에 울 거야?
어?
울 거야?
울 거냐고? 그건 영상에서 확인해라. 아, 오늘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날. 이것도 끝이 나네. 실감이 안 난다. 내일 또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 박물관역, 김해 박물관역에서 어, 부산역까지 이십구 킬로미터 걸려요. 그래서 이십구 도 쉽지 않은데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가볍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은데 열두 시부터 비가 많이 온대요. 사십에서 육십이 온대요. 마무리를 아주 스펙타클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